오늘도 오자마자 싸우고 있는 평화로운 한국. 와, 바로 오자마자 욕하네요. 제가 오늘은 캐릭터도 바꿔왔어요. 애니메이션 캐릭터 짠. 저 이거 너무 뚱뚱한데? 아, 저 새끼가 나 죽이고 이지하길래 교육했더니 박제 이지랄 하면서. 정말 이거 현실 서버면 근데 내가 호랑이 팔로 자를 수가 없거든? 게임하는데 죽이고 이지했으니까 사과하세요. 아, 그렇게 치면 나도 저번에 죽이, 죽이고 이지한 사람들한테 사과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설마 이런 연약한 애니메이션 여자를 죽이진 않겠지. 자, 일단 호랑이가 있거든요. 하지만 현실로 서버기 때문에 제가 특별한 방법을 쓰겠습니다. 십사 여인대 팀할 사람. 어, 뭐야, 하늘에서 시체가 내린다? 님. 아야야야, 잠만 잠만. 야야, 저거. 아! 아, 아니, 팀을 왜 하냐. 일단 이거는 갤럭시 블럭을 잠깐 꺼내가지고 개빡치니까 일단 아직까진 연약한 척을 해야 돼. 아, 넌 가봐 관심 없으니까. 사과하세요 해가지고 사과했는데 이제 와서 죄송? 그게 먹는 거임? 어, 사과를 해도 욕먹군. 아야, 그, 아, 가보라고 니 때문에 피 달았잖아. 십사 여랑 팀 해줄 사람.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 또 발끈해가지고 나 죽이러 올 수도 있어. 아짠 뭐야. 티밍 싫어? 그러면 뒤져. 싫으면 뒤져야지. 어디서 말을 하고 있어. 내 옵챗에 박제해줄게. 그 옵챗에 대해 말하자면 천팔백 명 있는, 천팔백, 백 명 있는 옵챗인데. 오, 깜짝아. 잠깐만, 아까 나한테 티밍을 왜 하고 죽인 애가 지금 자기 집에서 계속 타이핑 채팅치고 있어. 욜이거든, 욜? 콜 욜. 콜 욜. 아니 근데 나를 화나게 했어. 나를 두 번이나 죽여가지고. 자, 저기 있는 애가 나 두 번 죽인 애죠. 제 참교육하겠습니다. 콜 욜. 일로 와봐. 뭐야, 너 레이저 블럭 왜 이렇게 많이 까? 레이저 블럭을 왜 이렇게 많이 까, 이 새끼야. Nice. <laughs> Spawn kill하네. 키읔키읔. 그럼 나가. 나가고 이번엔 돌아오면? 아, 뭐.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속 겁나 시원해. 나 두 번이나 아무런 잘못 없는데 주-, 죽인 새끼 다시 나가 이러면. 솔직히 쟤 사과했는데 계속 갈구는 것도 약간 마음에 안 들었어. 자동으로 떨어지고 다시 떨궈주고. <laughs> 아, 또 놓쳤어. 이거 스폰킬 잘하는 사람 또 신기하네. 거기 나가봐. 나가면 뒤질 텐데. 오케이. 이제 살아나자마자 바로 그냥 저 병신 새끼. <laughs> 에이오엠은 왜 쓰는 거야?
아, 얘 약간 좀 잘 살아남네. 죽이지는 못하면서. <laughs> 병신아, 개빡쳤어요. 박제함. 박제? 아, 무섭다. 천오백 명 있는 카톡방에다 박제하면, 아, 재미, 무섭겠다. 스폰킬 잼민이. 약간 카와이한 애니메이션 여자한테 계속 당하죠? 아, 이게 답이었어. 이렇게 삥삥 돌면서. 나가. 다시 나가. 아! 다시 나가. 이지. 얼굴도 아주 족같네요. 내 카와이한 애니메이션 여자 무시해 지금? 다시 나가, 다시 나가시고. 거기 나가봐. 진짜 나가도 저거 해주고, 들어와도 나한테 죽고. 약간 체계적으로 스폰킬. 다시. <laughs> 넌 뭔데 거짓냐. 오, 슈퍼맨. 뭐해? 어, 오른, 팔, 팔 하나 잘랐다. 그래, 거기 도망 나가봐. 그거에 뒤져. 아유, 뒤진다고 했지 내가. 말을 하는데 안 들어. 어, 뭐야, 왜, 왜 몸밖에 안 나와. 날려버리. 어, 뭐야, 쟤는. 어, 이거 뭐야. 오, 죽는 건가? 어, 뭐야, 그냥 멋지게 변하는 거였네. Thank you. Easy 이러고 있네. 아무렇게도 안 됐는데 이지 이러고 있어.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다 했지. 나 오히려 더 깐진하게 바뀌었는데요. 미안한데. 아, 까비. 어, 나이스, 죽였다. <laughs> 그래, 나가서 거기서 죽던지 나한테 들어오던지. 어, 시체만 나왔네 또. 야, 나 근데 깐진하게 바뀌어가지고 마음에 졸라 든다. 검은색. 거의 이 정도면. 어, 왼쪽 팔 잘렸어. <laughs> 왼쪽 팔 잘렸다니까. 어, 얘 돈 샀어. 이거 팔십 원. <laughs> 도망가려고 이거 팔십 원짜리 샀어. 약간 슬픈데. 왼, 왼팔도 잘렸는데 안 그래도? 음, 그래. 그럼 난 여기 가만히 서 있을 테니까 너 밖에서 계속 있어라. 어, 죽나 이거? 아, 사나? 어, 죽었어. Nice. Easy. Easy. <laughs> 나가주시고 다시 한번 나가주시고. 오, 뭐야. 오, 너, 나 덕분에 놀이기구도 타죠? 나이스. 몸 분해돼서 뒤졌죠? 아유, 몸밖에 안 남았어. 불쌍하게. 바로 또 뒤지고. 아이, 나 스폰킬 겁나 못하네 진짜. 일단 케이오아이율 싫어하는 애가 이 서버에 많거든? 이럴 때 개빡치게 하는 법이 있지. 어, 뭐야 이거는. 뭐야. <laughs> 아, 얘 나, 나 때문에 계속 집 돌아와지죠? 어, 죽였어. 너는 거슬릴 수도 있으니까 얘 죽여버리고. 그 레이저로 죽여야지 나 죽일 수 있는데 자꾸 왜 그거 쓰냐? 나가봐, 나가봐. 그거 해죽지.
아, 나 모르고 내 집 왔다. 아, 젠장. 아, 이거 뭐야. <laughs> 그건 좀 똑똑했다 방금. 님들 케이오알율 집 뺏었으니 와서 놀아요. 겁나 너 잼민이 같이 말해야 돼. 크크크 겁나 웃고 있어. 어! 어차피 코앞이야. 너 날아갈 것도 없는데 그렇게 슈퍼노바인데 까불면 안 되잖아. 그거 나가면 죽잖아. 에라이님 때문에 진짜 재밌게 노네. 그룹에도 박제해야지. 딱 기다려. 어, 죽였어. 나이스. <laughs> 딱 기다려 할 때 그냥 겁나 많이 죽여버리는 거야. 딱 오른팔만 잘라볼까 이번에는? 근데 약간 아까 호랑이 있지 않았나? 아, 죽었구나. 오른팔만 정교하게. 오른팔, 오른팔. 어, 나이스! 아! 왜 죽어? 아니 그걸 못 버티고 죽냐. 이렇게 일 인칭으로 오른팔만 정교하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Nice, nice! Living in a paranoid. 그렇게 닉네임 읽으면 좀 부끄러운데. <laughs> 닉네임 읽지마, 부끄러워. 아, 왼팔도 혹시 모르니까 잘라주자. 너 이거 죽기만 해봐. 나이스! 나이스! <laughs> 저 링크 한번 가볼까? 다음 너무 못해서 지겹다. 약간 잼민이 말투로 시비 털어주면 두 배로 빡치죠. 응, 박제했고. 링크 go go. 유튜브 각 좀 줘봐. 양팔 다 잘라놨으니 원숭이 관람하시듯이 보시면 됩니다. 안녕, 전 갈게요. 아, 원숭이가 맞나? <laughs> 일단 이 사람 프로필에 왔는데 kill me kill me 해가지고 죽였잖아. 근데 왜 빡쳐? 그룹에 박제함. 그룹, 이 사람이 어떤 그룹에 과연 박제했을까 궁금하다. 어? 이렇게 했어. 이렇게 자기 삼십삼 명 있는 그룹에다가 내 프로파일 링크 넣고, 아, 이건, 이건 일단 그 핫도그, 그리고 내 링크 이렇게 놨어. 이런 카와이한 애니메이션 걸한테 빡치다니 약간. 근데 과연 여기 있는 멤버 삼십삼 명이 너의 편일까? 잠깐만, 아무리 찾아봐도 천팔백 명 되는 방이 없는데? 백팔십 명을 잘못 말한 건가? 아니면 내가 모르는 무슨 영역에 있는 오픈 채팅들이 있는 건가?